아, 염병. 얘는 아, 몽댕이 진짜 최악이네. 자, 여기서 저 고름인간을 잡아야 되니까 얘는 어떻게 잡느냐? 예, 화살 쏘는 애 있어요. 화살 쏘는 애를 빨리 죽이고, 빨리 죽이고, 튀어! 튀어! 그리고 이걸 던져! 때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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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야! 두 번째 시도. 아까처럼 똑같이 빨리 올라가서 붕병을 죽이고 얘는 변신하게 내비둬. 이 상황에서 화염병을 던지고 때려. 두 대만, 두 대만. 제가 쿨타임이 있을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 야, 야, 야! 야, 걸렸다, 걸렸다! 못 빠져나가. 아, 지랄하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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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와. 쟤만 잡으면 성공이죠, 여기는. 어딨어? 사플 해야죠, 사플. 들어봐. 멀리 있나? 저기 있네. 때려! 잡았죠. 네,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아, 이놈의 파편 하나 먹겠다고. 뭐 업그레이드 이런 거 아무 때나 해도 되죠? 예, 굳이 뭐, 그죠? 예. 업그레이드 아무 때나 상관없죠?
'Tis good. What?
강화해줘. 됐어.
Prithee be careful.
Welcome. Very well, then take no.
레벨업. 레벨업. 아, 되네.
Let these souls withdrawn from their vessels manifest the
아, 염병. 얘네 안 잡고 통과. 얘네 잡으려면은 짜증나, 짜증나.
야! 문 열 때는 무적 아니었나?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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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많이 와? 야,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어? 원래 용이 다 죽여주는 거 아니었나? 야, 왜 너부터 오냐? 야, 왜 너부터 와? 아, 진짜. 살아있니? 살아있네. 너 불맛 한번 볼래? 그렇지. 네, 보냈습니다. 야, 너 와봐. 너 와봐. 야, 야, 너. 와, 칼 왜 이렇게 길어? 여기서 기사를 잡아야지 편해져. 아우, 뒤잡을 못하겠네. 야, 이거 뒤잡 못하면 힘든데. 뒤잡! 그렇지. 아, 겨우 했네, 겨우. 야, 화염병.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잘못 치면은 터져. 아! 피했는데. 롱소드 또 주네. 롱소드 자꾸 주는 거 보니까 쓰라고 주는 것 같아요. 그죠? 써야 되지 않나? 애들 정성이 있는데. 얘 잡아야 되나? 아, 얘 잡기 힘든데. 얘 잡기 힘든데, 이거. 잡아봅시다, 까짓 거 뭐. 우후! 우와! 아, 저게 왜 캔슬 됐을까? 저 뒤잡 찬스인데. 아, 캔슬 시켜버렸네. 근데 문제는 얘가 아니라 쟤거든요? 얘가 미쳤어, 얘가. 문제는 쟨데, 아, 얘 장난 아니야. 얘 무서워, 진짜. 살살 가서, 예, 좋죠? 살살 가서 뒤잡을 한번 매기고.
못 맺죠? 예. 저 생각해보니까 저 얘 진짜 성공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죽겠다, 야. 야! 아는 거랑 제가 기존에 해왔던 거랑 많이 달라가지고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아, 잡았다! 예, 다 압니다. 인체할래? 그거 하면 죽어. 그렇지. 예, 아직 멋있어. 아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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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예, 가지지 못한 자만 할 거예요. 옷도 안 입을 거고 이 상태로만 할 겁니다. 이 상태로만. 와우! 돼지뻔! 들어와. 님 돼지시겠는데요? 아, 잡았습니다. 예. 아, 이게 지금 컨셉이 뭔가 하면요, 가지지 못한 자를 시작하면은 처음에 주는 무기랑 이 가지지 못한 자에서 받은 거 그거 가지고 그냥 끝까지 갈 거예요. 끝까지. 예. 그런 컨셉이에요. 예. 불맛 좋아하죠. 예. 요엘, 너밖에 없다.
Please. Oh, to I, I,
종자로 삼아야지. 그럼 나 간다. 예. 레벨업 하러 갑시다. 레벨업. 레벨업 틈틈해줘야 돼. 이러다가 또 돈 잃어버리면 골치 아파. 뿅. 나왔어. 너 뭐 해준다며.
I. Then shall we be bearer?
생명력부터 올려봅시다. 예, 생명력부터 올리고 20 됐고.
Let these souls withdrawn from their vessels.
예, 그니까. 야, 이거 뭐야? 야, 이 새끼야, 씨. 들어오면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고 들어와야지, 씨.
그 레이피어인가? 그게 제일 쓰레기 아닌가요? 내구도? 뭐 뚱땡이 아줌마 뒷잡 잡고 시작하죠. 예. 뒷잡 잡아줘야지. 이런 애들은 또 잡았지? 아싸 잡았다. 에헤이. 뭐 안 주니?
Ah, to the
투척무기 써도 되나? 야 그래, 좋아 좋아. 나이스 화이팅. 좋았고. 이게 컨셉을 가지지 못한 자로 딱 정해놔 버려가지고 투척무기 써도 되나? 아 맞다. 좋은 분이시네. 예? 좋은 분이셔. 맞아. 그거는 장비 무기가 아니야. 예, 소모품이야, 소모품. 그러면 생각해봐. 그러면 이런 화염병도 쓰면 안 되지. 그죠? 아 맞네. 아 멋진 분을 만났네. 그죠, 그죠, 그죠. 예. 지금까지 썼거든요. 예. 아 논리정연하시고. 어휴. 예, 남자는 아닐 거예요, 설마. Hi 지크벨트. 다크소울3 최고의 인기 캐릭터 아닌가요? 아, 다크소울 전체를 통틀어서. 그죠? 지크벨트가 인기가 가장 많을 것 같은데? 여기 화톳불도 켜놨겠다. 얘 한번 잡아보죠 뭐. 예. 화톳불도 켜놨겠다. 나 이게 약한데 얘한테. 무기 참 길어. 아, 패치가 DLC에서 빛나잖아요. 그죠? DLC 올림병가? 그거 왜 파밍할 때 많이 썼거든요? 예, 맞아. 파밍요.
Don't dis with I. <laughs>
도와줘. 야, 씨. 한 방이네. 이제 반 깠네. 야야야! 야, 패치를 왜! 패치를 왜 뒤져 그래? 아, 패치랜다. 지크벨트를.
와. 아, 중후변지를 하고 싶은데 지금. 가서 부시만 갖고 옵시다. 예, 빨리 뛰어가서 얼마 안 걸리니까 부시만 갖고 와서 무기 중후변지를 좀 할게요. 괜찮아, 살아있어야지. 쫓아오든 말든 내비둬. 신경 쓰지마, 신경 쓰지마, 신경 쓰지마. 오, 살았어, 살았어. <laughs> 부시 주고.
Oh, my. Praise. <laughs>
얘는 뭐 중후로 가야지 뭐, 그죠? 예.
Pretty be careful.
형 중후변질하고 왔어. 가자.
No! You should have waited. Eyes, Knights of Catarina, right by your side.
184! 그렇지! 이게 데미지지. 이게 데미지다, 이게. 예. 이게 데미지야, 이게. 여기를 그냥 떨어져도 되는구나. 녹화반지다. 아싸. 세스타스 안 먹어도 되죠. 예. 어차피 맨손으로 패링하기 때문에. 꼈다! 꼈다! 야, 꼈어! 꼈어! 진짜, 진짜! 또 돼질 뻔! <laughs> 또 돼질 뻔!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마라. 그렇지. 휴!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 그러네. 그렇게 가야겠구나.
안다! <laughs> 안다! 가운데, 가운데. 난 너만 노린다. 너만 보인단 말이야. 간다! 두들겨 패, 두들겨 패. 그렇지! 야! 아, 그렇지! 이제 손만 때려 죽겠죠? 예. 잡았습니다. 아! 야. 후. 12,000.
Welcome home, Ashen. Very well, then touch the darkness within you, little heart.
레벨업. 예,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어요. 소울도 필요 없고.
Farewell, Ashen One.